질병이 있는 남자친구든 질병이 있는 여자친구든 이게 정말 이세의 유전적인 문제로 발전이 되는 어떤 큰 문제다 이러면 사실 문제는 당연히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너무 사랑한다면 그거를 정말 감내할 수 있다. 당분간은 감내할 수 있지만 인생은 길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어디까지 그거를 감수를 할 수 있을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이제 일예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아는 지인인데 결혼을 할 때 부모님들이 너무 반대를 한 거예요. 저 대학교 다닐 때 그 친구였는데 대학을 졸업하지 않고 그 남자와 도망을 <laughs> 가버린 거죠. 그래서 멀리에 가서 부모님들이 반대를 하니까 어떤 이유인지 그때 몰랐죠. 그래서 그 남자분하고 21살 때 그렇게 2학년 때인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죠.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너무 멀쩡하게 사회생활도 하시고 잘 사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. 근데 뇌 쪽에 문제가 생기셔서 전신불구가 되신 거죠. 근데 그 친구 나이가 38? 뭐 요랬을 때예요. 아이도 둘이나 있었고 21살 때 가서 이제 둘이 거의 동거하다시피 해서 살다 보니까 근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집안이 박살이 난 거죠. 그리고 그 아이들도 자녀분들도 첫째 아이는 굉장히 그런 뇌 쪽의 문제는 아닌데 약간 다른 질병을 또 갖고 살고 그래서 와 이거는 평생을 살 때 한 집안이 조금 생활 그 뭐라 그래야 되죠? 퀄리티가 정말 너무 낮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집안의 경제를 책임져야 되니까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래서 저희 친구는 서른 몇 살 때부터 이제 갑자기 그동안은 전업주부로 살다가 갑자기 전업주부로 사시다가 그냥 경제활동을 하러 나가셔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친구가 있는데 그거를 보다 보니까 옛날에 그런 거 있죠. 어른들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면 안 된다. 그거를 저는 많이 깨달아요. 그러니까 어른분들이 많이 배우고 못 배우고를 다 떠나서 우리보단 많이 사신 분들이시잖아요. 그래서 살아오시면서 그런 느낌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런 문제가 아니더라도 어른분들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깨지는 경우도 조금 비율이 조금 높고, 그래서 저는 그거는 되게 어른분들의 의견을 듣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그걸 다 감수할 수 있을까? 지금 당장은 내가 어떻게든지 내가 사랑하는 남자를 끝까지 내가 병수발을 하면서 이렇게 살 수 있겠다. 그 당신은 가능하겠죠. 근데 그 평생을요? 평생을 그렇게 산다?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질병이라고 하는 것도요, 상중하가 있겠죠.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뭐 TV나 이런 데 나오는 거 보면 남편이 뭐 암에 걸려서 아니면 부인이 암에 걸려서 알고도 결혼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, 요새 암이라고 하면 뭐 고칠 수도 있지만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죽을 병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차라리 솔직히 그렇게 죄송하지만 이제 그렇게 살다가 뭐 갑자기 돌아가신다든가 이런 거는 조금 덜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평생을 약간의 어떤 그런 병을 안고 살기 때문에 생활 퀄리티가, 생활의 질이 너무 낮아지고 이러면 모두가 힘든 부분이거든요. 그러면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갈 수 있을까? 이거에 대한 건 전 퀘스천이라고 봐요. 지금 55세 되신 분이, 제가 아는 분이 계시는데 남자분인데 결혼을 안 하세요. 여자친구는 있어요. 그래서 왜 대표님이 결혼 왜 안 해요? 하고 여쭤봤는데 홀어머니를 모시고 계시거든요. 홀어머님이 90 몇 세시래요. 근데 제가 정말 그런 귀한 딸을 데려다가 우리 엄마가 아프고 계속해서 그런 뭐 요양원에 모시지는 못하겠대요. 너무 효자라서. 그래서 그분은 아침, 점심, 저녁을 아침에 어머님하고 꼭 밥을 식사를 같이 하고 점심 차려놓고 나오고 저녁 때 가서 어머님 식사를 해드리고 이렇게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연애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결혼을 고생시킬까 봐 못 하시겠다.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꼭 병이 아니더라도 어떤 환경적인 어떤 문제가, 그러니까 평범하지 못한 어떤 문제가 있다. 그러면 본인들이 결혼을 안 하시더라고요. 이제 그런 상황에 있는데 결혼을 하겠다. 그러면 저는 정말 반대할 것 같아요. 너무 이기적이긴 <laughs> 하지만 저는 못하게 할 것 같아요. 솔직히 그런 걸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. 왜냐하면 당장에 몇 년은 그래도 너무 행복하게 잘 살아요. 그런 게 잘 안 보이고. 근데 이게 10년, 20년 막 이렇게 되면 정말 다 지쳐버리는 거죠. 뭐 그 옛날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. 긴 병에 효자 없다. 부모도 그런데 내 배우자인데요. 긴 병에 그 병수발을 하고 가정 경제도 내가 일선에 나서서 생활고 때문에 뭐 경제활동을 해야 되고 이 사람 뒷바라지도 해야 되고 거기에 또 만약 아이들이 생기면 그 아이들이 멀쩡하게 나오면 괜찮은데 혹여라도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럼 그 아이는 얼마나 부모가 가슴이 아프겠어요. 나 때문에 뭐 누구 때문에.
그쵸.
그런 것 때문에 더 저는 반대를 해요.